우와, 하나 주웠다. 오, 빠진다, 빠져. 없어, 없어, 없어. 아이씨. 어우, 바람 부는 거 봐. 없다. 그리고, 없다. 없다, 없다, 없다. 없다, 없다, 없다. 아, 없다, 없다, 없다. 없다, 없다, 없다. 오씨. 와. 이게 씨. 소치로 안 맞춰지니까. 지금 통이 거의 꽉 찼습니다. 에이씨, 아까 뒤집은 거 또 뒤집었네. 바람이 불어서. 아유, 돌 아주 죽겠네 그냥. 딱 이렇게 짱 박힌 돌이 있어야 되는데 박힌 돌이 없어. 바닥에 딱 붙어있는 돌이. 아이고. 에이씨, 이런 돌은 없어. 떠 있는 거 여기도 없어. 이렇게 뻘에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뻘에 안 붙어 있으면 낙지가 붙어 있을 이유가 없어. 아, 뛰다. 누가 뒤집었는데? 에? 누가 깠어 돌을 다. 요거 왠지 있을 것 같아. 꽝이네. 누가 와서 선수를 쳤어. 깐 거 보면. 어?